안녕하세요. 십일월 십사일 오전 열한 시 비트코인 시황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오늘은 조금 다른 관점들도 같이 한번 봐보고, 제 관점뿐만 아니라 어, 좀 다른 해외 분석가들의 차트 분석 내용도 잠깐 같이 봐보면서 얘기를 좀 해볼까 해요. 네, 같이 볼게요. 일단, 일단 오늘 제 분석 내용은 좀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어, 지금 위치는 어제부터 계속 말씀드렸지만 음, 스탑을 걸고 가야 되는 자리예요. 네, 항상 말씀드렸죠. 스탑을 걸어라. 이 자리는 스탑 없이는 안 된다. 그러니까 팔천칠백 대 지금 저점 있잖아요. 여기, 여기 보이시죠? 팔천칠백에는 저점. 요 저점을 기준으로 해서, 잠시만요. 여기 보이는 요 저점, 요 저점을 기준으로 해서 일단 스탑을 잡고 가시는 게, 어, 용이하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일단은 보시면 알다시피 이평선들이 위로 모이기 시작했어요. 위쪽으로 모이기 시작하고 있는데, 이게 강한 상승에 대한 기류가 나올 거였으면 여기를 진지하게 뚫었겠죠. 진지하게 뚫었을 건데 여기를 아직까지도 못 뚫고 여기서 헤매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그림이 계속되는 경우에는 우리가 이와 비슷한 흐름을 한번 본 적이 있어요. 언제냐? 진짜 <clears throat> 돌아보고 싶지 않은 과거긴 한데 과거를 또 돌아봐야 하기 때문에 한번 봐볼게요. 우리가 예전에 이런 비슷한 위치가 한번 나왔던 적이 있습니다. 좀 오래 가야 되는데 이쯤이죠. 네. 이쯤에서 나왔던 그림이랑 흡사하게 지금은 흘러가고 있는 것 같다라고 조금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일단 강하게 상승한 이후에 지금 비슷하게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휩소 주고 왔다 갔다 하면서 가지고 놀고 있죠. 네, 지금 이 상황이랑 거의 비슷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조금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뭐 매수 위치도 지금 안 드리고 있는 이유도 그거예요. 음, 이 그림이 과연 올라가기 위한 그림인 것인가, 지금 그것에 대해서 살짝 의구심이 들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전에 저희가 마지막에 매수를 잡았던 위치가 음, 마지막은 아니죠. 완전 마지막은 아닌데 가장 최근에 마지막 잡았던 위치가 여기에요. 이 근처에서 잡아서 평, 평단이 칠천칠백인데 이때 잡았던 물량 한 이제 삼 퍼센트 정도 남았거든요. 저 이 삼 퍼센트 남은 거 빼고는 없어요. 네, 비트를 들고 있질 않습니다. 저는 여기서부터 매매를 거의 안 했어요. 이 부분에 지금 그냥 뭐 알트코인들 좀 봐보고 필요한 코인들이 있으면 그런 거나 좀 봐보고 있었지, 여기서는 그다지 매매를 하지는 않았어요. 왜냐면 어, 매매에 대한 솔직히 근거가, 상승에 대한 근거가 많이 부족했어요. 여기는 여기까지는 근거가 좀 있었는데 여기 이후에는 지금 근거가 계속적으로 사라지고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음, 리스크를 높여가면서까지 여기서 매매를 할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을 해서 일단은 대기하고 있는 중이고요.
어, 여러분들도 비슷할 것 같아요. 현재 위치에서는 나를 태우고 가지는 안, 나는 안 태우고 가는 건 아닌가. 여기서 나를 나는 이쯤에서 팔천사백 대에서도 기다리고 있고 팔천삼백 대에서도 기다리고 있고 여기서 기다리고 팔천에서 기다리고 이 아래쪽에서 이렇게 세 군데 기다리고 있는데 나는 안 태우고 얘네들이 가는 건 아닌가 라는 어, 의구심이 들기 시작하는 자리이기는 해요. 네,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자리고 굉장히 사람들이 혼란스러워 할 수 있는 자리예요. 그거는 확실해요. 근데 이런 자리일수록 어, 좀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이런 식의 흐름이죠. 위로 올라가는 그림으로 이평선, 여기 이평선이에요. 이 이평선을 깨려고 노력하다가 깨지 못하고 결국에는 강하게 흘러내리는 그림이 이번에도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그래서 음, 가능하면 지금 위치는 스탑을 거시라는 거. 저는 스탑 걸라고 얘기를 잘 안 해요. 매, 매매를 할 때 스탑 걸라는 얘기는 정말 리스크 있는 자리가 아니면은 안 하는데, 어, <clears throat> 왜냐, 왜냐면 전, 저는 굉장히 보수적으로 차트를 보기 때문이죠. 그래서 스탑 걸라는 얘기를 안 하는데 여기는 좀 스탑을 거셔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매수를 받으실 거면 팔천칠백 대 초반, 팔천육백오십 정도, 팔육오공 정도에서는 스탑을 걸어주는 것이 뭐 좀 현명한 생각 아닐까. 아니면은 뭐 팔육오공이 좀 높다 싶으신 분들은 여기 전저점 있죠? 팔천, 팔천오백오십 이 정도 라인에다가 스탑을 거시고 그 다음에 움직이시는 게, 음, 현명한 매매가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실제 현재 위치로, 위치상으로 봤을 때는 이제 한 시간상으로 좀 그림을 봐보자면 일단은 보합세예요. 아직까지 보합세가 계속되고 있고 일단 장기, 단기랑 중기적으로 올라가는 그림을 그려주고 있긴 한데 단기, 그러니까 중, 아, 죄송합니다. 단기랑 중기적으로 올라가는 그림이에요. 근데 장기적으로 이제 내려가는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위치는 보합적인, 보합하는 위치가 나올 테고 이런 위치에서 방향성이 나오기 참 좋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 방향이 만약에 위쪽으로 힘을 카-, 강하게 받으면 얘가 끌어올라가면서 같이 올라가는 그림, 상승 기류를 그릴 수 있지만, 어, 하나라도 만약에 깨지게 되면 같이 신나게 쏟아내리는 그런 그림으로 바뀔 수 있는 위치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위치는 좀 많이 조심을 하셔야 된다. 한 시간상으로도 좀 그런 위치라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점은 주의하셔야 되고, 만약에, 어, 나는 좀 이거 지금보다 좀 더 안전하게 매매를 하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팔천팔백 대를 깨고 매수를 받으시고 스탑을 이쪽으로 잡으시면 돼요. 스탑을 여기로 잡고 팔천팔백을 깨고 올라갔을 때, 팔천팔백 위로 올라왔을 때 매수를 하시는 것이 좀 더 유리한 매매 방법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지금 위치는, 어, 아직까지는 바코드 열심히 그리면서 횡보하고 있죠. 그러다가 한번 내려가면 이제 아래쪽으로 횡보하고 이런 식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차라리 위로 올라와서 이렇게 횡보할 경우에 지지를 받고 이평선이 올라오는 그림, 그리고 다 뚫고 올라가는 이렇게 그러-, 올라가는 그림을 보고 매매를 하는 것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음, 이 정도만 저의 관점 보면 될 것 같고요. 아, 뭐 일봉도 잠깐 보자면 비슷해요. 일봉 관점에서도 매수세가 없다.
네, 매수세가 뭐 여기 이렇게 붙기는 했는데 이제 이평선이 아직까지 그렇게 쉬 올라갈 수 있는 이평선은 아니에요. 여기 이렇게 와야 돼요. 이렇게. 예, 아직까지 쉬 올라갈 수 있는 이평선이 아니고 이렇게 쭉 올라간다고 해도 에이, 이거는 솔직히 요행을 바라는 거고, 지금 위치는 조금 더 완만하게 moderate하게 내려갈 수 있는 위치다. 그래서 그림을 잘 봐야 한다. 올라가더라도 요쯤에 맞고 팔천구백 대 맞고 다시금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런 그림들은 조금 생각을 하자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뭐 강하게, 정말 강하게 올라가서 구천사백 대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이 나올 수도 있기는 하겠죠. 그러면 이렇게 그림 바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뭐 이렇게 올라오면서 뚫고 올라가면서 쭉 가는 이런 그림이 나올 수도 있긴 한데, 음, 이걸 바라는 거는 아직까지 조금 요행인 것 같다. 왜냐하면 장기적인 그림은 아직까지 조정을 얘기하고 있고, 단기적인 그림만, 단기랑 중기는 지금 이제 일단 상승으로 올라가고 있긴 한데 올라가는 힘이 그다지 세고, 세진 않기 때문에 음, 그런 부분들을 고려하면 이런 것들은 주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매매를 하실 때는 스탑을 걸자. 최소한 팔천칠백팔에는 스탑을 걸고 움직이는 게 맞다. 아니면 여기 이 아래 지지라인 팔천사백, 팔천육백오십 라인에서 지지를 받을지 여부를 확인하고 하는 것이 좋다. 이 정도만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일단은 해외 오서들, 트레이딩 뷰죠. 오서들 관점도 좀 볼 건데, 일단 <clears throat> 매우 보수적인 분, 주봉 관점에서 보시는 분이에요. 이분은. 이분 관점에서 봤을 때는 뭐 저랑 비슷한 얘기를 해요. 칠천대 초반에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그러니까 이평선에 보시면 알겠지만 오십일 이평선이 여기 있죠. 오십일 이평선이 여기 있고 이 라인이 칠천이백인데 요 라인에서 반등이 올 것이다. 여기서 반등이 와서 이렇게 올라갈 것이다. 왜냐면 여기 트렌드 라인이 있거든요. 트렌드 라인과 이 이평선이 만나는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지지라인, 서포트 라인이 될 것이고, 여기서 지지를 받고 올라갈 수 있다. 혹은 여기서 받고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온다. 그리고 내려올 수 있다. 이런 식의 그림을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 head and shoulder가 나오겠네요. 네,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릴 수 있다 라고 말을 하는 거고, 그리고 가장 안전한 지지라인은 사천대 후반, 사천삼백 대인가요? 그 정도 라인이 될 것이다 라고 이 사람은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음, 이 사람 되게 보수적인 사람이고 저랑 비슷하게 보수적인 관점으로 보는 분이겠죠. 이런 관점으로 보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뭐 제가 지금 숏 관점만 보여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고 지금 일단 올라와 있는 관점들이 전부 숏 관점이에요. 그래서 숏 관점 보여드리는 거예요. 음, 다른 거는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팔천사백 대 초반까지는 내려올 거다. 네. 여기 팔천사백 대 초반까지는 내려올 거다. 한번 저점 갱신을 하고 여기서 치고 서포트를 받으면서 그 다음에 그림이 만들어질 것이다 라는 그림들, 뭐 이런 그림 아니면 여기는 팔천삼백 맞죠? 팔천삼백 여기서 이렇게 지지라인 지지를 받고 내려갔다가 후 팔천삼백까지 내려갔다가 이렇게 올라갈 것이다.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도 서포, 어, strong support line이 있죠?
여기 보면은 strong support line이 있어요. Strong support line, 이 라인. 그러니까 요 라인을 보시면 여기가 팔천이에요. 팔천. 결국에는 이 라인에서 단기적인 지지를 받을 거라고 보고는 있지만 매물대에 의한 지지 라인이에요, 위에는. 근데 요 아래쪽에 서포트 라인이 있다. 팔천대. 그러니까 여기를 요렇게 팔천, 팔천삼백에서 팔천 이렇게 받고 칠천오백에서 받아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저랑 비슷한 관점이죠. 네. 이렇게 관점을 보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다. 자, 그러면 롱 관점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있을까요? <clears throat> 한번 봅시다. 한국. 한국 하락세기 수렴. 여기 있다. 롱. 자, 롱 관점이 있으시네요. 이흰님이시네요. 이흰님 같은 경우는 여기서 서, 여기, 아, 상방, 상방에 있는 추세선을 깨고 고점 라인이죠. 요 라인을 깨고 올라가서 위로 올라갈 수 있다라고 일단은 보고 계시네요. 이 경우에 올라갔을 경우에 위치는 어, 이미 올라왔군요. 이건 지나간 거네. 이미 올라왔는데 여기까지 올라가지 못하고 여기서 지금 <clears throat> 지지부진하게 움직이고 있네요. 상방에서. 예. 그럼 이거는 일단 캔슬하고, 음, 이렇게 있네요. 롱. 대부분 여기서 깨고 올라가서 이렇게 올라갈 것이다. 이 부분은, 이런 부분들은, 아이고 잠시만요. 남의 거기 때문에 제가 오래 볼 수가 없어요. 이렇게 지금 수렴 형태를 만들고 있는데 여기를 상방 돌파하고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건데, 이렇게 올라갈 경우에 만 이천삼백삼십까지 올라갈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서포트 라인이 보시면 bullish area가 여기죠. 그러니까 요 아래, 아랫 라인, 우리가 말한 이 아래가 팔천칠백오십인가 그럴 거예요. 그 라인이 일단은 어, <clears throat> stop, stop limit이 되겠죠. Stop limit으로 잡고 이런 그림을 볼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상승 하락 지금 딱 중간적인 위치인 것 같아요. 보면은 음, 숏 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테고 롱 보시는 분들도 많은데, 일단은 뭐 크게 봤을 때는 여기서는 일단 리스크를 갖고 조금 롱을 잡고 가는 게 유리하지 않나라는 생각은 일단 하지만, 그래도 음, 만약에 좀 안전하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조금 더 많이 관망을 하셔야 될 거예요. 이 자리는. 네, 나중에 좀 더 좋은 자리들 나오면 그때 매수를 하시고, 지금은 조금 관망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주봉상으로 봤을 때도 이제 여기 찍었네요. 주봉상으로. 아, 주봉상으로 뚫고 내려왔었군요. 예, 주봉상으로도 지금 음봉을 이제 세 개를 그렸는데 <clears throat> 이게 삼음봉 이후에 양봉으로 전환되는 그림이 그려지려면, 어, 길어진다. 여기까지 해야 되는데. 삼, 아, <clears throat> 길어지려면 이 음, 봉이, 봉이 짧아져야 돼요. 이게 몸통이 짧아져야 되는데 아직까지 몸통이 길다. 그러니까 그 점은 유의해야 한다 라는 점 생각하시면서 여기까지 하고 일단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주봉상으로도 조정 그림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차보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